A와 콜라보 방송!
엄마맘의 방송.
자, 오늘 이 시간은 뭐에 대해서 얘기하죠? 도깨비전화.
도깨비전화.
따르르르르르릉 아시죠?
저는 몰랐어요. <laughs> 저는 조금 <laughs> 듣고 제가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아주 처음 들었어요.
제
도깨비전화. 어.
14년, 5년, 그러니까 4, 5, 6세 부모님들은 거의 다 알 거예요. 남자애들 엄마들은 도깨비 전화가 없으면 일상이 불편하다고 얘기를 할 정도예요.
음. 남자의 부모인데 저는 그때는 애들이 좀 컸으니까
세대가 약간 틀려서 그럴 수도 있어요. 근데 지금 선생님이 얘기를 제가 이제 들려드렸거든요.
몰랐죠.
누가 잠을 안 자니까 이제 난리가 났어요, 지금 선생님이. 일단 선생님이 이제 하루사 교육이랑 다른 걸 하시면서 이제 선생님이 얘기하시는 어떤 아이 심리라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오늘 얘기를 좀 들어볼 거예요.
음. 아,
일단, 솔직히 우리는 그런 말 하잖아요. 도깨비 아저씨 온다, 빨리 자라. 우리 딸도 그래요.
도깨비 아저씨가 어디 있어? <laughs> 아니, 솔직히 저는 이제 제가,
삼신할매 부르는 사람도 있고, 아까 뭐 저승사자도 있더만.
아니, 저는 한 번도 그걸 불러본 적은 없어가지고, 선생님이 이제 보통 이제 뭐 도깨비 아저씨 온다 이렇게 얘기하면 왜 자꾸 도깨비 아저씨가 온다고 하지? 라고 궁금했었는데 도깨비 그 전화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혹시 모르시면 검색해 보세요. 저 깜짝 놀랐는데
우리 거 뜬다, 우리 거.
아 진짜 너무 목소리가 무서운 거예요. 도깨비 아저씨.
근데 진짜 너무 무서워서 나도 솔직하게 얘기해서 한두 번 틀었어요. 근데 우리 로라가 진짜 막 기절하는 거예요, 기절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
아이가 트라우마 생겨요. 하지 마세요 진짜. 큰일 나요.
엄마 망치기 또 맞아야지. 뿅.
아니 어우 제가 들어도 무서운데 아이는 그러니까
그러니까 내가 들어도 무섭더라고요. 그래서 로라가 너무 싫어해갖고 저는 그 다음부터는 절대 안 해요.
하지 마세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저녁에 이제 하나의 의식처럼 아이가 잠을 이제 만약에 뭐 안 자는 아이다 그러면은 처음에는 솔직히 좀 힘들 수 있어요. 한 달 정도는 힘들 수 있지만 항상 자는 시간이 되면 뭐 책을 가지고 뭐 침대로 간다든지 그렇게 해서 엄마가 안고 책 읽어주는 시간. 의식처럼 그렇게 계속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아이가 처음에는 좀 별로 반응이 없겠죠. 싫어라 하고 막 돌아다니려고 하고 하겠지만은 그게 매번 반복되다 보면은 아이도 아, 이 시간이면 이게 이렇게 되는 시간이라고 인식을 한단 말이죠. 그러면 나중에는 이게 한 달, 두 달 이게 지나가다 보면은 그게 그냥 항상 일상처럼 이 시간은 책 읽고 자는 시간 이렇게 되기 때문에
그래, 원래 그게 맞는데 우리는 참 할 일 하다가 아니면은 우리가 잘못해갖고 이제 늦게 잠자 빨리 재우고 이제 우리가 쉬려고 이제 엄마들은 그런 경우가 있는데, 근데 이런 경우 말고 또 그런 거 있잖아요.
그렇죠.
우리 뭐 공공 장소에서 애들 시끄럽게 하면 아저씨한테 혼난다, 뭐 사장님 화난다 이런 거, 그거 되게 나쁜 거래요.
아, 그렇죠. 당연하죠. 그 아저씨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옆에 있는 아저씨 보고 막, 자꾸 그러면 옆에 아저씨가 뭐라고 한다 그러잖아요.
그치. 맨날 그러지.
옆에 아저씨 가만히 있는데 왜 가만히 있는 옆에 아저씨한테 뭐라고 해요? 그게 아니라 공공장소라서 그러면 안 된다라고 해야지. 그럼 아이는 아, 옆에 아저씨가 뭐라 하니까 주인 아저씨가 뭐라 하니까 내가 조용히 해야 되는구나라고 생각을 하지 공공장소라서 내가 그런 예절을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못 한단 말이죠.
큰일 났네. 다 잘못하고 있네.
음.
광치기.
두 번!
그래서 아무튼 저는 좀 우리 딸이 너무 무서워해서 그렇게 바꿨어요. 근데 이것도 안 좋은 거라고 하시는데 10시면 일단 도깨비 아저씨가 일어나는 시간이에요.
저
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쿵쿵거리면 안 되고 조심해야 되고 그러면은 이제 우리 딸이 내가 가끔 안쓰러운 게 지가 잘못해갖고 뭔가가 쓰러졌어요. 그럼 쿵 소리가 났잖아요.
도깨비 아저씨.
그러면 표정이 딱 이렇게 돼요.
아, 진짜, 진짜?
엄마, 어.
어머, 도깨비 아저씨인 줄 알고?
아니, 도깨비 아저씨 오면 어떡하지?
그럼. 아, 그것 때문에?
자기가 소리 냈다고. 큰 소리 냈다고. 이제 의자가, 아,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방음, 우리 층간소음 때문에 막 힘들 땐 의자 넘어가는 소리에도 막 엄마들은 막, 막, 아, 이거 밑에서 내려오면 올라오면 안 되는데 막 이런 거 걱정한단 말이에요.
음, 맞아. 어. 어, 맞아요. 진짜.
근데 그럴 때 이제 애 표정이 솔직히, 어떡해. 라고 나를 쳐다보면, 아, 내가 잘못하고 있구나라는 걸 깨달아요. 진짜 그때는. 근데 뭐 그거 도깨비 전화 없이 살 수 있는 사람 세상에 없어.
아니야, 하지 마세요. 절대, 절대. 안 좋아요. 트라우마 생겨요.
트라우마.
이제부터 하지 마세요. <laughs> 안 돼.
그럼 어떤 트라우마가 생겨요? 다음 시간에 한번 얘기해볼까? 아니, 왜냐면 그냥 이건 나빠요 얘기하면 솔직히 우리 엄마들 이해할 수 있어요?
네.
못해요. 그럼 뭐가 트라우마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.
그래요. 다음 시간에.
나도 솔직히 모르겠어요. 로라의 이 표정 말고는. 이거 말고는 나는 생각이 안 난다니까.
알았어요. 오늘 너무 길어졌으니까.
좀 알아봐요. 오늘 너무 길어졌으니까 다음 시간에 그럼 트라우마, 아이들 그 공포에 관한 트라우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그때까지. See you next time. Bye bye.
바이바이.